태봉아, 야곱은 왜 빈손으로 라반의 집으로 갔을까?
그래, 이삭은 야곱을 장가보낼 때 왜 빈손으로 보냈을까?
이삭 자신은 아내를 얻기 위해 라반의 집에 낙타 10마리에 금은보화를 보냈잖아.
그래, 그걸 라반이 보았지. 이삭의 아내 리브가의 오빠가 라반이야. 야곱의 외삼촌이지. 만약 야곱이 많은 예물과 함께 라반 집으로 갔더라면 사냥꾼 에서가 광야길에서 야곱을 죽였을지도 몰라.
아, 그래서 야곱은 외롭게 예물도 없이 나그네 길을 떠났구나.
에서가 볼 때 야곱은 외로이 떠나고 자신은 아비 집에 승리자로 남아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지. 단지 아내의 문제만이 보인 거야. 그래서 에서는 야곱을 뒤쫓지 않고 자신도 이스마엘의 딸을 새롭게 아내로 얻었지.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는 에서는 배고플 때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렸구나.
성경은 이러한 에서가 망령된 짓을 했다고 말해. 이것은 거룩한 것과 세속적인 것을 구별 못하는 돼지와 같은 거야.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않는 법이거든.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아야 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럼 야곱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까?